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이제 두 가지를 희망하셨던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전륜구동이면 뒤에는 크게 상관없으니까 뒤에 껍데기 교체만 된 걸로 해서 가격 좀 낮추고 옵션 좋고 저렴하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추가적으로 같은 금액이지만 추가 옵션이 좀 들어가서 남들보다 조금 차를 잘 샀다 생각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가 종착지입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바로 이 차량인데요. 자, K seven 프리미어 노블레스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보통 요 밑에 등급인 프레스티지에서 아쉬움을 많이 느끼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자식 기어봉이 없다라든지 뭐 보조석 통풍 시트가 없다라든지 요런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 뭐 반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면 조, 좋은 거겠죠. 사람마다 이제 맞는 옷이 있으니까요. 근데 나는 전자기어봉, 뭐 통풍 시트 꼭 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노블레스부터 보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노블레스에 와도 전자계기판을 추가 옵션으로 넣지 않으면 나 이거 다 원하는 거 다 만들려면 시그니처로 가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좀 위로 삼아 만든 추가 옵션이 있죠. 스타일 라이트를 넣으면 전자계기판이 들어갑니다. 이 차량은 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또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들어가 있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까지도 들어가는 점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앞에서 장점만 주구장창 얘기를 하면, 야, 추가 옵션 다 들어간 거 세상에 싸고 좋은 차가 어딨어 라고 얘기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당연히 시그니처보다는 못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겠죠. 대신 노블레스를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구매를 하자는 겁니다. 전혀 운행에 상관없는 교환 부위 하나 때문에요. 자, 이 차량 성능 기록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트렁크 교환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밑에 리어 패널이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리어 패널 교환 하나로 인해서 유사고로 잡히는 점 때문에 금액을 천칠백까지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리어 패널 하나 때문에 천칠백까지 내려왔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했을 때는 좀 과도하게 내려온 건 아닌가. 왜냐? 평균적으로 이런 차들은 한 천팔백만 원 좀 이상 정도의 이제 시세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자, 이 차량 십구 년 등록에 이십 년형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된 K seven 프리미어 노블레스 등급 추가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라이트도 당연히 엘이디 라이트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실 저는 이런 외관적으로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이라 말씀을 안 드렸는데, 노블레스 등급으로 오면 십칠 인치에서 십팔 인치 휠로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라는 점, 뭐 휠에 목숨 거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굉장히 좋아할 만한 등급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썬팅지도 반반사로 되어 있어서 블랙 색깔의 이제 반반사 필름지가 들어가니까 휠도 인치업이 돼서 외관적으로도 정말 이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후측방 감지기도 잘 들어가 있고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 큰 문콕이나 복원해야 되는 부분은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모든 타이어 같은 제조사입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모두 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대체적으로 깔끔한 편입니다. 이제 차량을 중고차 구매해서, 야, 중고차는 호주머니에 소모품 교환 비용 백만 원 차고 사는 거야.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소모품 타이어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는 것은 중고차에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큰 장점입니다. 말씀드렸던 노블레스 등급으로 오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잘 닫히는 모습까지 후방 카메라 감지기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측면도 뭐 복원해야 된다거나 문콕이 지금 당장 있다거나 그런 점 없이 휠 상태도 깔끔하고 말씀드렸던 모든 타이어 같은 제조사에 모두 다 팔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자, 뒷좌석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좌석 오토 윈도우에 아, 노블레스로 올라가면 요 수동 커튼이 또 뒤로 생깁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열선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full auto window 사용해서 실내 공간을 밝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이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고 실주행거리는 십삼만 구천삼백오십이 킬로미터에 지금 왼쪽으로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와 그리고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블루투스 기능부터 시작해서 smart cruise control 기본 옵션 아닙니다. 추가 옵션이고요. 위로 보시면은 이제 유보 기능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원격 시동이 가능한 차량이죠. 자, 밑으로 보시면은 내비게이션과 폰 프로젝션, 핸드폰을 연동시킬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역시나 작동 너무나도 잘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부터 시작해서 무선 충전 단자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요 밑으로 보시면 노블레스의 가장 대표적으로 변하는 모습이죠. 기어 노브가 전자식으로 바뀌어 있다라는 점, 그리고 보조석에 통풍 시트가 같이 들어간다라는 점, 그리고 전자 파킹이 같이 들어간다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리어 전동 커튼부터 핸들 열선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운전석 머리 위에 A pillar 부분까지 담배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고 있지 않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천장 오염도도 전혀 없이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 보셨던 것처럼 추가 옵션도 굉장히 많고 원래 들어가 있지 않은 전자계기판으로 인해서 실내 분위기부터 그리고 시트 색깔부터 너무나도 완벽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사실 요 정도 컨디션의 추가 여부로 이 금액은 택도 없었죠. 그렇지만 뭐 저희는 뭐 단점을 계속 이렇게 한 번만 쓱 얘기하고 넘어가는 업체는 아닙니다. 전혀 상관없는, 운행에 전혀 상관없는 전륜 구동, 그리고 엔진룸과 가장 먼 리어 패널도 유사고는 유사고니 감가는 하긴 했어야죠. 자, 근데 제가 앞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전혀 상관없는 거 요즘 일반인들도 다 알고요, 딜러들도 다 알아요. 그래서 옛날 같았으면 한 백만 원 폭을 줘야 되는 이 유무사고에 대한 감가폭이 지금은 한 오십만 원? 많아야 한 칠십만 원 폭으로 두고 있죠. 허나 이 차량은 시세 대비 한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그 폭을 dom으로써 옛날보다 더 큰 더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점이라는 거겠죠. 자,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